안녕하세요. 크립토나이트입니다. 남들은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던데 왜 나는 안 되는 걸까? 내가 사는 것마다 떨어지는 이유가 뭘까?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내 코인에 대한 진찰과 정보를 나누고 안전한 투자 습관을 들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저희의 소통방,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들어오셔서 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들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 중 비트코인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계신 분들이 계신가요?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물려있거나 손실만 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오늘은 계속해서 손실만 보는 분들을 위한 이야기를 조금 할까 합니다. 실제로 제 주변에도 물려있다, 얼마 잃었다, 어떻게 해야 하냐, 종목 추천 좀 해달라는 지인들이 많습니다. 제가 가장 먼저 묻는 건 지인들의 포트폴리오입니다. 어디서 진입을 했는지, 매수의 근거가 있는지, 포트폴리오를 보면 어느 정도가 보입니다. 대부분 물려있는 상태의 포트폴리오들은 보더라도 근거가 있는 매수를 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. 왜 샀는지를 물어보면 오르길래 샀다, 누가 사라길래 샀다, 누가 샀길래 따라 샀다 등 진짜 근거 자체가 없는 매수를 합니다. 그럴 때마다 저는 이야기합니다. 너 옷이나 신발 살 때도 그냥 사? 브랜드별로 알아보고 꼼꼼하게 살펴보고 가격 비교하면서 사지 않아? 근데 코인은 왜 그냥 사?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아무 말도 못하죠. 투자의 기본은 싸게 사서 비쌀 때 파는 것인데 내가 투자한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도 모르고 그 코인의 가치조차 모르며 가격이 싼 건지 적당한 건지 이미 비싸진 건지도 모르고 말 그대로 무지성으로 오를 거라는 막연한 기대감 하나만으로 매수를 합니다. 그러고선 내가 사면 떨어진다, 세상이 나를 억까한다 하면서 똑같은 행동을 반복합니다. 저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, 뭘 사야 하는지 묻는 지인들에게 꼭 이 말을 합니다. 투기꾼이 되지 말고 투자자가 되라 라고. 일단 가장 베이스가 되는 비트코인에 대한 이해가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내가 투자할 코인이 어떻게 쓰이고 어디에 쓰이는지, 왜 만들어지게 된 건지 그 가치를 알고 투자를 하라고 말이죠. 어느 날 친구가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냐고 신세한탄을 하길래 거래 히스토리를 봤는데 정말 어질어질해지는 거래 내역들이 찍혀 있었습니다. 시드 몰빵으로 달리고 있는 종목에 들어가거나 잘 주었다고 생각하는 종목도 24시간 이상 가지고 있지 못하고 매도할 타이밍에 팔지도 못해서 손해보고 파는 걸 반복하고 있었습니다. 그날 이후로 투자 습관을 하나부터 열까지 다 고쳐줬고 빠르진 않아도 조금씩 회복해가면서 투자에 재미를 붙이기 시작하더니 스스로 공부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.
이처럼 투자도 계속해서 성공을 하고 계좌의 잔고가 늘어나는 걸 봐야 재미를 느끼고 스스로 공부하고 알아가는 습관이 생기면서 계속된 선순환으로 이어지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습관을 잘 만드는 것만으로도 스노우볼이 굴러가듯 지속적인 긍정적인 요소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. 투자하는 이유는 돈이 벌려야 투자에 재미가 붙고 재미가 붙어야 점점 더 큰 수익을 위해 high risk high return식 무지성 몰빵 투자가 아닌 최대한 안전한 방법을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이 생깁니다. 여러분들의 투자 습관은 어떤가요? 주식, 코인같이 리스크를 동반하는 투자는 한탕주의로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. 만약 나의 계좌가 계속해서 마이너스만 난다면 나의 투자 습관을 돌아보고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 마인드부터 체크해보는 것이 어떨까요? 남들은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던데 왜 난 안 되는 걸까? 내가 사는 것마다 떨어지는 이유가 뭘까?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내 코인에 대한 진찰과 정보를 나누고 안전한 투자 습관을 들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저희의 소통방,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들어오셔서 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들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이상 크립토나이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